봄이 왔어요. 이씨, 앉아야지.
가방에 쏙 들어갈 만큼 자그마한 말티즈가 내원했습니다.
기다려.
이름은 봄이. 그런데 걷는 모습이 어딘가 심상치 않습니다.
봄이야, 봄이야, 이리 와. 응, 이리 와.
마치 헤엄치듯 다리를 씁니다.
응, 잘 거네?
어디가 불편한 걸까요?
한 보름 됐네, 수술한 지. 갑자기 그냥 주저앉아가지고, 그 나중에 봤더니 그냥 전혀 못 걸은 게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봄이 왔어요.
네, 봄이 좀 어땠어요?
어, 좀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도.
다리가 지금 근육량이 많이 그 있는 편은 아니거든요. 지금 이제 힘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다리 힘은 좀 어느 정도 붙었고, 아이가 디스크 단계 오 단계였어가지고 굉장히 심한 단계로 내원해서 배뇨랑 배변도 이제 스스로 잘 조절을 못하는 단계였는데, 지금 그래도 이 정도 힘 돌아온 거는 굉장히 이제 좋은 반응으로 보이긴 합니다.
개의 디스크 질환은 증상에 따라 다섯 단계로 나뉩니다. 통증과 보행 이상은 점차 뒷다리 마비로 진행되고 심하면 배변 장애까지 옵니다. 봄이는 내원 당시 신경 통증까지 소실된 오 단계였습니다.
봄이는 이제 엠알아이로 이제 그 디스크 어, 터진 게 확인이 됐고요. 흉추 십삼 번, 요추 일 번 사이에 디스크가 탈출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됐고요. 척수 압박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정도 척수 압박이 확인이 됐습니다. 아예 뒷다리가 마비되었기 때문에 뒷다리를 아예 못 움직이는 상태였고요. 가만히 누워있는 것도 사실은 힘들고 잠도 잘 수 없을 정도로 좀 통증이 심한 상태였습니다.
네 살 봄이는 디스크가 오기엔 이른 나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개의 디스크 질환은 나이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전기 자극을 이렇게 십오 분 동안 자극이 주어지는 거고요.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어, 그 부분에다가 이제 엔엠이에스를 장착을 했어요.
보름 전 디스크 수술 이후 일주일에 한 번 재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찌릿찌릿하지.
봄이가 받는 엔엠이에스라는 치료는 전기 자극으로 근육을 수축시켜 마비 후 근육 위축을 막는 재활 치료. 수술 후 회복 초기 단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봄이 재활 치료 잘 했거든요. 뒷다리는 신경 반응은 아직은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계속 좀 어, 집에서도 그 뒷다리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좋거든요.
네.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제 뭐 나중에 차차 이제 좀 잘 걸을 수 있게끔 될 것 같거든요.
아, 예.
그래서 네, 꾸준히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좀, 좀 낫게 만들어줘야지 이제 나도 편하고.
재활 치료를 받고 돌아온 봄이의 집.
깎아줄 거야. 봉, 종 치고 와. 종. 어떻게 줄 거야? 종. 종 치고 와야 줄 거야. 종 쳐. 옳지. 다, 다시 한번 쳐봐.
봄이가 가장 좋아한다는 종치기 놀이입니다.
제대로. 옳지. 잘했어. 지금 다리가 말라 안 들어서 지금 잘 안 되나 봐. 그러니까 뒷다리가 서질 못해서 그래서 그렇지 잘 추거든요.
네.
수술 후 보름 남짓. 걷지 못하던 봄이를 생각하면 지금의 모습은 기적 같은 일입니다. 그날 이후 충열 씨는 봄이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집안 곳곳에 매트를 깔았습니다. 하루 일과에 족욕 시간도 더해졌습니다.
이 혈관 좀 풀어주려고 다리에 뜨뜻한 물 담가서 그렇게도 해주면 좋다고 그래서 해보는 거예요.
삼 년 전 남편을 떠나보낸 충열 씨에게 봄이는 가족 같은 존재. 그녀는 이 작은 반려견과 오래도록 함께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디스크 초기에는 통증만 있기 때문에 어, 증상을 쉽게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계단을 잘 못, 못 이제 올라간다던가 아니면 걷다가 좀 주저앉는다던가 이런 통증을 표현하는 증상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증상이 삼 일 이상 반복된다면 병원에 바로 데려오시는 게 좋고요.
디스크 질환은 개에게 드물지 않은 신경계 질환입니다. 세 살 리칸 역시 보름 전에 이곳에서 디스크 수술을 받았습니다.
보호대를 차면 척추 쪽을 꽉 잡아줘서 걷는데 무리는 없는데 이거 빼면 많이 흔들려요. 아직은. 새벽 세 시에 애가 낑낑대면서 오는데 뒷다리를 쓰지 않고 질질질 끌고 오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여기 이십사 시라서 이 병원으로 먼저 전화를 했죠. 빨리 엠알아이 찍고 그날 바로 수술했어요. 황금 시간이라 골든 타임.
어, 골든타임.
오늘 리칸이 받을 재활은 점침 치료. 신경 자극과 보행 회복을 돕습니다. 전기 자극 연결 전 치료 부위에 침을 놓습니다.
일단 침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은 막 등을 막 많이 움직여가지고 침이 다 빠진다거나 그런 아이들도 있어서 나는 침의 순응도는 아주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침 자극에 전류를 더하는 전침 치료는 디스크 재활에 자주 쓰입니다. 결국 이 모든 치료의 목적은 다시 잘 걷게 하는 데 있습니다.
걸어서 어디론가로 이동을 하고 먹을 것을 찾아서 가고 그리고 산책을 나가고 이런 것들은 아예 삶의 질과 굉장히 큰 관련이 있고 생존과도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이구, 안 아팠죠, 안 아팠죠.
침 맞을 때 잘하는 편이거든요. 운동할 때 잠깐씩 풀러가지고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이제 시작하셔도 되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빨리 낫기를 바라고요.
네.
우선 보호대 없이 원래 잘 뛰던 애랑 옛날처럼 빨리 뛰었으면 좋겠어요.
음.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마 곧 그런 날이 올 겁니다.